안녕하세요 여러분. 십 센티미터 새 앨범 오 점 일 발매 기념 브이로그입니다. 어, 전 지금 십란한밤 방송을 하러 스튜디오에 이제 막 도착을 했고요. 아, 음, 이제 곧 방송을 시작할 건데 제 얘기를 하기 전에 가-, 저의 가장 절친이자 저의 가장 신뢰가는 음악적 동료이자 저의 롤모델인 고영배 씨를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게 브이로그?
아, 브이로그입니다.
아, 입김 발매하는 것 때문에 하시는 거구나.
아, 제 신곡 입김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.
제가 들어본 십 센티미터 노래 최고명 따봉!
아무래도 그렇게까지 얘기해.
아, 아니, 솔직히 좋은 건 좋은 거잖아.
아유, 왜 그래.
여러분 내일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후 여섯 시입니다.
여섯 시! 야, 입김!
이번 앨범은 특히나 뭔가 좀 더 공을 많이 들이고, 어, 좋은 가사와 소리를 뽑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좀 힘들 수도 있었지만 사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행복해하실 여러분들 생각을 하면 또 다시 힘이 나기도 하고 그랬죠. 그리고 사실 제 주변 또 동료, 음악적 동료들, 친구들도 많은 응원을 해줬기 때문에. 그죠, 영배야?
<laughs> 따봉! 따봉! 따봉!
<laughs> 귀, 귀여워.
따봉! 따봉!
네, 그렇습니다. 저 이제 그러면 이제, 이제 방송 시작하러 가야 돼서 이 브이로그는 끌게요. 내일, 어, 나오는 오 점 일 새 앨범 정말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.
저 저기 정열 씨, 정열 씨 잠깐 이쪽으로 와보세요.
네. 아, 네.
아니 잠깐만.
왜 그러시죠?
네, 와보세요. 아니 이게 뭐 다른 게 아니고 개인 방송 하시는 거 좋은데, 아니 자꾸 그렇게 불쑥불쑥 저를 찍으시니까.
아,
아니 뭐 개인 방송 좋죠. 개인 채널도 중요하고. 근데 정열 씨 회사 있으시죠?
그쵸.
저도 회사 있고.
네.
회사끼리 미리 상의를 하고.
아,
아니 전 뭐 따봉 하고 싶어서 해요. 뭐 갑자기 그렇게 카메라를 들이미시니까 하는 거지.
아, 제 기분이 너무 좋았어갖고.
기분 좋으면 뭐 맘대로 하나?
그쵸.
생각이 길었어요, 짧았어요?
제가 좀 생각이 좀 짧았던 것 같아요.
아니 저도 제 개인 방송 다 운영해요. 그렇게 하실 거면 아 정열 씨도 제 거 개인 방송 한번 나오시든가 제 트위치 한번 나오시든가.
제 거길요?
피곤하시겠다. 다 쉬셨으면 방송 시작할게요.
아, 예.
마이크 켰습니다.
네.
음, 기억적이니까.
영배 오빠 카메라 박제하고 싶어요.
그 내가 그냥 저 봐봐. 이렇게 하면 돼. 저 카메라에 뭐가 문제가 있나라는 느낌으로 이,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. 어, 한번 해봐. 그렇지. 약간 어, <laughs> 그렇지.
You know me? Do you love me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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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내가 잠깐 빠져줄게. 내가 잠깐 빠져줄 테니까 왜, 왜 카메라가 왜 이러지 이런 느낌으로 한번 저, 저쪽을, 저 카메라를 바라보면서 자.
뭐 하는 거예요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여러분 캡처하세요. <laughs> 도네이션 한 거 아깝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.
야, 여기 카메라 되게 잘 나오나 봐. 뭐 묻었나?
그래서, 아, 그렇지, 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또 응용을 막 해버리네. 자, 됐습니다. 이 정도. 이게, 이게 일부 순서야.
그렇군요.
너 저기 가서 카메라 고장난 거 신용하는 게 일부 순서였어.
도선생님 감사합니다.
근데 사람들 진짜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 사람들 오해하시겠다.
어. 뭐?
실물이랑 너무 달라요.
그러니까.
예. 여러분, 고영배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.
영배 오빠 정말.